다른 장소에서 기가지니 버디를 사용할 때 새로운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기가지니 앱 메인 화면 하단에 있는 와이파이 설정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기가지니 버디 기기 옆면에 보이는 무선 자동 설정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줍니다. 기기 윗면에 보라색 불빛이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기가지니 앱에서 다음을 눌러줍니다. 아이폰의 와이파이 설정 화면에서 사용할 와이파이를 선택하고 다시 기가지니 앱으로 돌아옵니다. 연결할 와이파이의 비밀번호가 있을 경우 비밀번호 있음을 선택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다음을 누르면 기가지니 버디 기기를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기가지니 버디 기기 아랫면에 기재된 등록번호를 확인하신 후 사용할 기가지니 버디 기기 등록번호를 선택하고 다시 기가지니 앱으로 돌아와 확인을 누르면 와이파이 설정 변경이 완료됩니다. 한번 설정된 곳의 와이파이는 다시 설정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변경되니 간편하게 이용하세요. 기가지니 버디.